이렇게까지 말하는 내가
친구놈이 파주 민통선 안에 살아서
이렇게까지 필요 없나요?
벼르고 벼른 어느 날 워낙 유명한 집이더군요.
차갑게 식은 그대란 건 알지만 난 그대가 필요해요.
멀리 북한이 보이는 지중해에도 복어가 있을까요? 장어도 없겠고.
깊게 숨겨둔 당신의 비밀 얘기도 내게는 말해주세요.
하지만 주목적은 장어가 아니죠. 복어 껍데기 무침이 나오고 목숨과 바꾼다는 맛.
얼마나 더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하나요?
기왕이면 자연산. 맛은 뭐랄까? 맛보다는 갓 건져낸 수제비의 식감이랄까요?
조금씩 지쳐도 어쩔 수 없네요.
저렇게 얇게 썰었는데 요렇게 쫄깃쫄깃하다니. 복어 일 위와 복어뼈입니다. 온몸의 알코올을 잡아서 끌고 내려가는 맛.
농담이라도 좋으니 내게 말 걸어줘요.
며칠 후에 또 먹으러 갑니다. 그때까지 구독, 좋아요 좀 굽신.
이렇게 말한 적이.